내 도움이 필요한 거지?
잘 될 겁니다.
알았어.
다양한 방법입니다.
자, 가라.
여기가 아픈가요? 거짓말.
끌어올려.
살짝만 열어보세요.
좋은 거래입니다.
제가 도와드릴게요. 똑바로 서. 여기가 아프신가요?
좋은 거래입니다. 잘 될 겁니다. 죽어주시죠. 좋은 거. 잘 될 겁니다. 잘 될 겁니다.
도망가는 거야?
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낙서쓸 시간이.
저희 만든 판매는 마무리되셨나요? 좋은 거래.
피해.
받아주세요.
상대를 알아야지.
가.
진정하세요.
태우고 낸다. 한번 해보자고.
좋은 거래입니다.
태우고 낸다.
잘 될 겁니다.
낯짝 좀 보자. 꽤 아플걸?
잘 될 겁니다.
다 쓸어버린다고.
좋은 거래입니다. 덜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
사람들이 더 모이게
방해하지 마.
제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 잘 될 겁니다.
다음 환자. 갈아드려야 할 것 같네요.
앙코르!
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 잘 될 겁니다.
여기랍니다.
잘 될 겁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
교육이 필요하겠.
좋은 거래입니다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아직 멀었어. 떠들면 안 되지?
정신 좀 드나?
잘 될 겁니다.
도망가지 마. 타겟 포착. 깔끔하게 제거해.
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법.
저기
받아주세요.
방심했구나. 내 물살은 약해라.
불보라처럼.
좋은 거래입니다.
타게 안녕. 타겟 포착.
될 겁니다.
이쪽입니다.
따라가 보시죠.
교육이 필요하겠어.
좋은 거래입니다.
부탁하자.
이 녀석이 바보.
좋은 거래입니다.
이런.
우수한 사원은
좋은 거래입니다.
볼까요?
제 차례군요. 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 잘 될 겁니다. 잘 될 겁니다.
쉽게 쉽게 가자.
고객은 빌려가면 됩니다.
잘 될 겁니다.
도움이
여기까지입니다.
놓치지 않습니다.
좋은 거래입니다.
성당 갈 거야, 묘지 갈 거야?
좋은 거래입니다.
소용없다.
난 연구소, 난 연구소 갈래.
드래곤 인스턴.
좋은 거래입니다. 받아주세요.
인생이. 수질이 어...
다행히 제로부터 시작은
너 도망안가?
장 마감입니다. 아직은 공정거래죠.
그거 시즌 초에 연구할 때 들었던
가만히 잘 될 겁니다. 가능한 많이
야 바우개야.
빨리 끝내드리죠. 가능한 많이.
나 가로등에 박았어 궁.
저항하지 마시죠. 좋은 거래. 가만히
어 갑자기 프레임 좀 괜찮아졌는데.
고객은 받아주세요.
내 스타일이다.
좋은 거래.
그래서
님들 폭발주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유키 유키 와봐 와봐. 이거 일단 이거 먼저 써. 내가 갈게.
오.
좋은 거래.
어, 이거
가리는 잠깐이야.
와.
아, 뭔데? 일단은 컷.
좋은 거래. 잘 될 겁니다.
어, 죽었다.
어 잠시만.
아, 왜 커리 팀이야?
어?
좋은 거래.
피켓 카마이타치 피켓 나이스. 예약 무진.
아프다 이. 소수에서 혈무기 바로 올리면 딜 개잘 나와.
이렇게 큰 수건. 좋은 거래.
호티리에네. 레니 먼저?
나 안 보였거든 지금.
나, 나 이게 없어.
레니 잡았어?
나이스. 나이스 나이스.
그래, 쇼이치.
할 수는 있겠습니다.
목표 섬멸 실시. 느려. 각오 됐나?
잘 될 겁니다.
놓치지 않겠어.
받아주세요. 고객은 한 명씩 저하지 마시죠.
쓸어버리자고.
많이 빌려주시죠. 빨리
쓸어버리자고.
좋아해 줄 거죠? 성공.
자세를
잘 될 겁니다.
좋아해 줄 거죠?
잘 될 겁니다. 저희
안다지.
잘 될 겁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물결이 흐트러졌네요.
잘 될 겁니다. 더 시작은 아니네요. 받아주세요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좋은 거 따라가 보죠. 잘 될 겁니다.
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어디 찾아보십시오.
먼저
저희 방문 판매는 자유롭게
이제
앙살란떼.
죽을 줄 알았어? 비켜.
뭐 들켰다 야. 피시가 비.
네, 먼저 갈게. 응. 먼저 못 박았어.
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거 좀만 더 오래 해서 저런 식으로도 할 수 있구나.
받은 만큼 갚아주지.
아, 쇼이치 저런 식으로 할 수 있구나.
여기까지입니다.
날카롭게
대답게 해주지. 좋은 거.
시.
질 뻔했어.
저도 근데 블링크 실수했던 거 <laughs> 서역인 줄 알고 저 칠 레벨 됐어요.
상관없어요.
아, 오케이.
잘 될 겁니다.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 죽어주시지. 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아!
좋은.